걸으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위태위태하고 굉장히 힘드세요.
맞아요.
지금까지
원장님, 지금 좀 저기 촉진을 한번 하시겠어요?
제 뵀던 분 중에 굉장히 심하신 것 같아.
네.
제가 한번 좀 무릎을 좀 자세히 볼게요.
네. 그래요. 양쪽 다 거둘까요?
예, 걷으세요. 또. 자, 다리도 그냥 많이 가늘고,
다 휘었네. 여기도 안 닿네.
다리가 펴지질 않네.
아유, 이거 뭐야, 이게.
그러니까 무릎이 아프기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그래?
처음에는 한 45세? 그때 되겠죠?
그러면 30년 전이라는 얘기 아니야?
45세요?
그렇죠.
그죠? 30년도 더 됐네?
아니, 그때 증상이 있으셨구나.
아이고, 그러니까 30년 동안 지금 그냥 계속 그게 그냥 누적이 되어 온 거예요, 이게. 계속 그때부터 많이 닳아가지고 이게 다리가 펴지질 않아. 아이고, 이게 움직이는데도 뻐그럭뻐그럭 거려, 안에서.
네.
그죠? 우두둑거리지?
네.
예? 그리고 구부려 보세요. 구부려 보셔. 어디까지 구부러지나 보게. 천천히, 천천히 구부려 보세요. 천천히. 구부릴 수 있는 데까지만.
아,
더 구부러지는 게 이게 몇 도 안 되네.
아유, 이렇게까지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오랫동안 있어가지고 연골은 다 닳고 뼈도 닳고, 그러니까 안에서 이제 울퉁불퉁 하니까 이게 걸려서 안 펴지고 안 구부러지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
이게 여기
아이고, 근육이 없네.
아, 아파.
아프죠?
예, 고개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아프고, 그렇지.
아파요. 아, 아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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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기도 그래. 여기도 아파. 이게 보통 바깥쪽들은 괜찮은데 이 어머니 바깥쪽도 이렇게 아파하시네.
아, 아파. 예.
이게 양쪽이 다 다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유.
그리고 이제 너무 오래돼서 걸으면 아프니까 운동을 안 하시니까 근육이 다 말랐어요. 그대로 이거 있으면은 그냥 집안에 그냥 들어앉게 돼요.
이거는 뭐,
못 움직여. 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딴 병도 깊어지는 거죠.
아니, 어차피 어머니
그냥 마음이 착잡해. 밤에 잠도 잘 안 오던데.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엄마 정말 진짜 제대로 좀 걷는 모습을 보고 싶었고 앉았다 일어났다만이라도 좀 편하게만 해주셔도 그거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걷기 힘들어. <laughs> 오시느라 고생하셨어. 앉으세요. 예. 네, 다니시죠. 예. 지금 엑스레이를 보면은 물렁뼈는 엑스레이 나오질 않아서 틈새가 벌어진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틈새가 또 벌어진 것처럼 보여야 되는데 틈이 하나도 없어요. 그죠?
이게 또 그다음에 뼈, 군뼈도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고, 뼈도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얗게?
지금 이제 아프지 않게 걸을 수 있어야 되니까 이제 일단은 수술을 해야 돼요. 그 수술을 하는 게 인공관절 수술인데, 이렇게 위에 뼈, 아래 뼈, 힘줄 이거는 내 걸 그대로 다 쓰고 관절이 다 닳아빠진 것만 곱게 다듬어내고 위에 씌워주고 아래 씌워주고 사이에는 인공연골 집어넣어주고, 그래서 걸을 때 안 아프게 만들어드리고 다리가 비뚤어진 것도 바로 잡아드립니다. 뼈도 많이 닳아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그동안 또 오랫동안 아파서 못 견뎠으니까 근육이 받쳐주는 게 아무것도 없고, 잘 구부리지 못하고 잘 피지 못하는 상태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힘줄도 또 많이 굳어 있고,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회복하고 이렇게 될 때까지, 그러니까 고통 없이 좀 잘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을 겁니다. 뼈는 뼈대로 많이 깎여 있고 힘줄은 힘줄대로 많이 오그라들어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이제 상당히 가장 심하셨던 것 같아요. 기적의 운동화 가운데서. 그래서 근데 수술은 다 잘 됐습니다. 이제는 고통 없이 좀 걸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재활기간만 잘 거치고 그러면은 전에보다는 걷는 게 그냥 뻗정다리로 걸었었는데 이제는 조금 잘 구부리고 그렇게 하면서 잘 걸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수술은 잘 됐습니다.
많이 드셔야 돼. 이제 태어나셔서 단백질 같은 거, 고기, 두부, 콩 이런 거 있잖아요. 달걀, 우유 이런 거 많이 잘 드세요, 어머니.
예.
알겠죠? 응.
근데 난 먹고픈 거는 하나도 없어.
어머니가 하실 수 있는 거는 자, 이렇게 양손으로 깍지 껴서 천천히 가지고 가볼게요. 뻐근한 느낌 드는 게 맞는 거예요. 네, 하루에 이렇게 한 10초씩 유지하시는 걸로 아침에 10번, 점심에 10번, 저녁에 10번 해서 꼭 이렇게 구부리는 운동 집에 가서 열심히 하세요. 수술하시기 전에 정말 너무 안 좋으셨는데 지금 다행히 수술하시고 나서 통증도 많이 좋아지셨고 경과도 느리지만 다른 어머니들에 비해서 느리지만 점점 좋아지고 계세요. 근력 운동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관절 운동 두 가지 다 열심히 하셔야 되고 어머니 그래도 잘 하셔서 계속 좋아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디 이제 좀 나아가요?
많이 나아졌어요.
많이 나아졌어요?
네.
그래. 제가 한번 좀 볼까요?
네.
조금 천천히 구부려 봐요. 천천히 이렇게 힘 빼고. 그래서 아직 좀 뻣뻣하네. 이제는 이렇게 구부릴 때 그렇게 아프진 않으시죠? 훨씬 좀 자유로워지셨네. 이제 여기에 힘만 좀 붙이면 돼요. 이제 어느 정도 병원에 가서 이제 수술하실 때가 됐습니다 하면은 빨리 그냥 수술하시는 게 나중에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나머지 삶에 크게 변화가 오는 거니까요. 이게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면은 그만큼 회복 속도가 느려요. 예, 그만큼 시간도 더 들고, 네, 공도 더 들고. 근데 하여튼 어쨌든 지금은 우리 어머니는 디딜 때 아프지 않으니까, 옛날에는 관절에 이제 디딜 때마다 아프고 구부리고 필 때마다 그 뼈끼리 부딪히니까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서 제대로 움직이질 못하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그런 점은 없어졌으니까 앞으로 충분히 운동하고 재활하는 것만 노력이 필요합니다. 시간만 지나면 될 것 같아요.
운동하신고요. 운동 많이 해야죠. 운동 많이 해서 다리를 근력을 키워야.
걸음이 예전보다 빨라졌어. 그래. 그만큼 걷기 좀 편하시죠?
네.
햇빛 쬐면서 한번 좀 걸어봅시다. 네. 이쪽. 조금 이쪽으로 가실래? 잘 걸으시네. 응, 그래.
천천히.
걸음이 빨라지시고 멀리 보고 걸으세요. 그래. 네, 볼까요? 잠깐 있어봐. 내가 여기 앉아서 여기 앉지. 응, 앉으세요. 여기.
네.
네, 아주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이제 집에 가서 아버님하고 같이 손 붙잡고 좀 잘 좀 다니세요.
네네.
네, 앞으로 이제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오토바이 타고선 한번 강화 일주를 한번 하고 싶어.
네, 그래.
<laughs>